오늘은 김인겸의 일동장유가 마지막 권 사 권, 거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통신사 일행, 즉 작가가 귀국하여 임금에게 사행의 결과를 보고하고 작가는 고향으로 돌아와 식구들과 행복한 삶을 누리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조선 영조 때 작가가 일본 통신사 수행원으로 따라간 경험을 적은 장편 기행가사입니다. 그러니까 작가는 통신사라기보다는 통신사 수행원 정도로 봐야 돼요. 제목 일동장유가는 일본을 방문한 장쾌한 유람을 담은 노래라는 뜻으로 통신사의 서기로 따라가 글을 잘 썼나 봐, 그죠? 보고 느낀 일본의 문물, 제도, 풍속 따위를 내용으로 합니다. 이 작품 모두 팔천여 구의 구로 국문으로 되어 있으며 대체로 한문 사행문들에 비해 과장된 표현과 사실적 어휘, 요게 이제 체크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국적 풍속이 생생하게 재현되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날이 마침 극렬하고 석양이 비치어서 날이 마침 극렬하대요. 자, 끝까지 갔어. 너무너무 very many much하게 hot하고, 자, 저녁이 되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궁까지 온 거예요. 한양에서 이제 대궐까지 와가지고 이제 왔는데 여름이야, 한여름이야. 저녁 낮에 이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계절적, 시간적 배경이 드러나고 있고요. 끓는 땅에 엎드려서 말씀을 여쭈니, 말씀을 여쭌다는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음, 자기 자신이 임금에게 하는 말을 낮추어서 표현한 거죠. 자, 통신사로 일본을 다녀온 과정, 그리고 통신사로서의 임무를 어떻게 처리했는가, 이것에 대해서 보고를 하니 속에서 불이 나고 관대에 땀이 배어 물 흐르듯 하대요. 왜? 그건 뭐야? 너무너무너무 더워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부분에서 우리는 이제는 아, 그렇죠. 뭐예요? 여름의 더위를 매우 사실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 요거 하나 체크할 수 있을 겁니다. 나라께서 보시고서, 이때 나라라고 하는 건 임금이야. 임금께서 보시고서 너희 더위 어려우니 먼저 나가시라 라고 하시니, 자, 이거 뭐예요? 그렇지. 이거 큰 따옴표 들어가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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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즉 임금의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곡배 사퇴하니 천은이 망극하다. 자, 임금님의 은혜가 끝이었구나 이거예요. 사퇴하다라고 하는 것은 물러나다라는 뜻이라고 한다면 뭐가 천은이 망극한 거야 라고 하는 것은 신하들의 고충을 헤아리는 뭐 임금의 배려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에 있죠. 그죠? 그 임금의 배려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더위를 장이 먹어 막힐 듯 하는지라 숨 넘어가나 보다. 너무너무 더웠나 봐. 아, 근데 본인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사신들도 그랬어. 사신들도 못 기다려 숙소로 돌아오니 누이가 반기하고 딸이 기뻐서 운대요. 그러니까 아, 이 숙소에 지금 누가 기다리고 있는 거야? 누이가 기다리고 있고 딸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일가 친척들이 나와서 위문, 자, 위로하고 문안하네요. 그죠? 자, 결국 귀국하여 가족들과 만나는 장면이에요. 그 장면에 대한 사실적인 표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일단 끊는다면 결국 귀국하여 임금에게 보고할 때 느끼는 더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드레 겨우 쉬어, 여드레라는 건 팔 일이죠. 공주로 내려가니 공주 외가. 일단은 뭐 고향이니까 내려가겠죠. 홈타운이에요. 자, 공간의 이동이고요. 처자식들이 나를 보고 죽었더니 다시 보듯. 이건 진짜 죽었다고 생각했다는 것이 아니라 너무너무 반가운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예상하지 못하게 너무 빨리 왔든가 아니면은 예상하지 못하게 더 있을 줄 알았는데 왔든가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매우 반가워하는 모습을 이제 비유법을 통해서 표현하며 기쁘기 극한지라, 매우 기쁜지라 어리석은 듯이 앉았구나. 사당의 현할하고, 현할이라는 건 거꾸로 읽으면 아련이에요. 즉 뭐야, 지체 높은 사람을 찾아서 뵙고 옷도 벗고 편히 쉬니. 왜? 집에 왔잖아. 이제 좀 쉬자. 풍도에서 험하던 일, 즉 일본에서의 어떤 험하던 여정, 저승 같고 꿈만 같더라. 한마디로 일장춘몽 같더라. 와우, 힘들었어 이거죠. 손주 안고 얼으면서 한가하게 누웠으니 강호의 산인 신선이요 성대 태평성대를 사는 그 맛과 같구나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귀국하여 가족들과 함께 여유를 즐기는 것에 대한 만족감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고향에서 식구들과 즐기는 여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사 권 마지막 임금께 보고하고 고향으로 돌아와서 식구들과 함께 여유를 즐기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 일동장유가 가지고 있는 어떤 역사적인 의의를 본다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냐 그러면 기행가사로서의 어떤 국문학사적인 의의가 매우 크다는 거, 이거 하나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국어, 국문학의 입장이고, 두 번째는 사회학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당시 한일 외교의 역사, 일본의 풍속과 제도, 문물 등 생활사 측면에서의 자료로도 가치가 매우 높다. 왜? 그거는 이 작가가 이 글을 쓴 스타일 때문에 그래요. 뭐냐 그러면 날짜를 정확하게 기록했어.
그리고 경험과 그 다음에 보고 들은 것을 매우 사실적으로, 대충 두루뭉실하게 관념적으로 표현한 것이 아니라 진짜 사실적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이게 역사적 자료로서의 가치 또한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문학작품으로서의 어떤 의, 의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역사적 자료로서의 의, 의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김인겸의 일동장유가 네 번째 권 통신사 일행이 귀국하여 임금에게 사행의 결과를 보고하고 작가는 고향에 돌아와 식구들과 여유를 누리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